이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x의 계수로 묶습니다. 삼분의 파이로 묶어볼게요. x 어, 삼분의 파이로 나눠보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이죠. 삼 플러스 삼. 그리고 약분되면 요 전개해보세요. 여기 전개해보면 얘가 나오고요. 요거 요거 전개해보면 파이 파이 삼, 삼 약분해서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y는 sin 삼분의 파이 x 이것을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이에요. 그러니까는 얘는 또 어떻게 그려요? x축으로 몇 배 한 거예요? 역수 파이분의 삼 배 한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주기가 이 파이였다면 여기다 역수를 곱하면 되는 거죠. 파이분의 삼을 곱하니까 주기가 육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얘가 주기가 이런 주기에서 주기가 이제 육이 나오는 형태죠. 그러니까 이 파이에서요, x의 계수로 보통 나눕니다. x의 계수 삼분의 파이로 이렇게 나눠주면 육이 되겠습니다. 음, 파이분의 삼 배, 이 파이를 파이분의 삼 배 어, 역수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음, 역수를 곱해주면 돼서 주기가 이렇게 되고, 얘를 x축으로 삼만큼 움직이고 y축으로 삼만큼 올리는 거죠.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오른쪽으로 세 칸 가고 위로는, 위로도 세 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기는 지금 p는 육이 나오고요. 최대값은 여기서 y만 보세요. 여기다 삼만큼 올려주는 거죠. 최대값은 원래는 일이었는데 여기다 삼만큼 올리는 거죠. 그 다음에 최소값은 원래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인데 얘도 세 칸 위로 올라가니까 플러스 삼이 돼서 최대값은 사, 최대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최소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에다가 삼을 더하고 일에다가 삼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일에다가 삼을 더하면 최대값, 요거 거꾸로 마이너스 일에다가 삼을 더하면 최소값이 나오겠어요. 세 개 다 더하니까 십이가 되겠네요.